이래놓고 좀 냉장고에 숙성을 한 삼십 분 시켜놨다가 먹으면 더 쫀득쫀득하고 맛있어요. 조금 더 해야 되겠네요.
많이 들어가네.
처음부터 그냥 조금씩 조금씩 해가지고 침 삼키시는 거 아니죠?
음, 맛있겠다.
이런 사고가 날 수 있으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똥을 떼줍니다. 여기 똥. 물에 그냥 넣어주시거나 아니면 팩에다가 담아서 넣는 경우도 있는데 저는 멸치를 좋아해서 그냥 넣습니다. 어, 떼지죠? 이렇게 잘. 어머, 맛있겠다.
이가
어, 네가 와서 하겠지.
고추 어디 넣? 마늘이 좀 많은 것 같은데요? 밥 비벼 먹으면 짱일 듯. 냄새 봐.
냄새 진짜 봄이다.
어머.
오, 쑥향 좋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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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쑥향.
맛있어?
음, 음, 음. 맛있다. 맛있겠다. 음, 간장을 너무 많이 넣었네. 밥을 더 해야겠다. 됐지?
응.
이제 계란 넣습니다. 음, 다 드릴게요. 음. 냄새 보소. Oh my god. 먹을게.
응.
음, 미쳤네. 와, 야, 향기가 장난이 아니네. 아, 쑥한, 아, 이거, 이거 무를 여기다가 넣어서 먹으면 또 맛있다더라고. 알죠?
먹을 줄 아시네요.
Oh my god. 저 이거 먹어도 되나요?
네.
손 떨리네요. 침 삼키는 소리 들리시는데요. 음, 밥이 몇 그릇째인지. <laughs>
달래를 슥슥 비벼서
뭐야, 그 <clears throat> 조선시대 아저씨 말투.
김을 가져옵니다. 착 붙여서
라라라라라.
과연 그 맛은?
먹어볼게요. 음,
아주 최고군요.
음, 이거다. 삼키고 나서 먹어야겠죠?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당근, 당근.